퀄리티 있는 프리미엄 패딩 퍼 폭스 임팩트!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패딩에 날개를 달아드리는 폭스임팩트입니다. 오늘 리폼을 진행할 패딩은 여기 보시는 노비스 쉬라 여성용 패딩인데요. 이 노비스 쉬라 패딩을 여기 보시는 이 코요테퍼에서 상당히 풍성하고 그리고 대단히 아름다운 실버폭스퍼로 리폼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비스 쉬라 패딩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원래 코요테퍼로 출시되는 모델이거든요. 우리나라 분들이 또 뭔가 새롭고 뭔가 좀 더 고급스럽고 뭔가 색다른 감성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2017년경부터 노비스 쉬라 유저분들을 위해서 실버폭스퍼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실버폭스퍼로 출시되는 패딩의 수량이 상당히 제한적이거든요. 제한적으로 출시가 되다 보니까 실버폭스퍼로 출시된 그 모델을 구하고 싶은 분들 또는 기존에 코요테퍼로 출시된 모델을 구매하신 분들이 실버폭스퍼로 이렇게 리폼을 해달라고 의뢰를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 노비스 쉬라 모델을 의뢰해 주신 고객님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의뢰를 해주셨거든요. 보시다시피 이 코요테퍼 자체도 전혀 이상이 없고 상당히 풍성한 상태의 코요테퍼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모델 자체를 실버폭스퍼로 리폼을 하고 싶어서 의뢰를 해주셨다고 할 수 있어요. 코요테퍼와 실버폭스 자체의 감성 자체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이런 코요테퍼가 전혀 이상이 없고 어떻게 보면 이것 자체로서 상당히 풍성하고 괜찮은 퍼 상태이지만 실버폭스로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제 이 노비스 쉬라 패딩 모델을 코요테퍼에서 실버폭스 퍼로 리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노비스 쉬라 코요테퍼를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실버폭스 퍼로 아주 풍성하게 리폼을 진행해 보았습니다. 이번에 의뢰해 주신 고객님께서는 20cm 이상의 엄청나게 풍성한 실버폭스 퍼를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리폼을 진행해 드렸는데요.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떠세요? 코요테퍼가 가진 감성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뭔가 풍성하고 예뻐 보이지 않으십니까? 추운 겨울철에는 뭐니뭐니 해도 보다 따뜻해 보이고 여유로워 보이는 감성이 보다 더 감각적이거든요. 그리고 실버폭스 퍼 자체가 코요테퍼보다 보다 더 세밀한 우아한 감성을 지니고 있으며 보다 더 긴 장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에서 이 실버폭스 퍼 패딩을 착용을 하셨을 때 뭐 바람에 흩날린다거나 아니면 워킹 시에 이렇게 하늘거리는 느낌 자체가 상당히 뭔가 유니크하고 돋보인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. 올 겨울 고객님들의 소중한 패딩에 날개를 한번 달아보시는 게 어떠세요? 노비스 쉬라 실버폭스 퍼 리폼 폭스 임팩트였습니다.